마귀는요, 위하는 생각을 이용해 먹어요. 여러분이 여러분 자녀를 어떻게 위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세요. 무서운 얘기입니다. 마귀는 사랑도 이용해 먹고 위한다는 마음도 이용해 먹어요. 자녀들 교회 안 나오게 하는 분, 아무 소리 안 하는 분, 자녀 위한다고 하는 소리죠. 그게 위하는 겁니까? 지옥 가게 만드는 거예요. 지옥 가게 만드는 거예요. 사랑한다고 그러죠? 천만의 말씀입니다. 지옥 가게 만드는 거예요. 세상에서 잘 되고 돈 많이 벌고 용돈 갖다 주면 좋아합니까? 교회 안 나오는 건 상관 안 해. 여러분, 그거 죄입니다. 그 죄를 어떻게 감당하신다고 하십니까? 아니, 여러분 자식이 조금 몇 발자국 더 가면 낭떠러지 떨어지는 게 뻔히 보이는데 그냥 놔둘 사람 어디 있어요? 이게 존중해줘야 된다고. 지옥은요, 사람들에게 존중받아서 지옥 간 사람 많아요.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세요? 잘 들으셔야 돼요. 존중해줘야 된다고. 존중하니까 은혜를 받아야 돼요. 그 영혼이 너무 귀하니까 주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. 근데 그 생각을 안 해요. 육신의 생각인데 존중을 해줘야 된대. 그러면 육신의 생각으로 사는 그 기술만 느는 거예요. 근데 그걸 몰라요.